마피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잠깐만 방심하면 요런 제품들이 샤방샤방. 삼월 넷째 주 편의점 신제품 지금 리뷰합니다. 세븐일레븐의 한끼 봄냉이 비빔밥. 냉이 어디 있게? 냉이 없는 냉이 비빔밥. 냉이는 바로바로 이 된장에 들어있습니다. 냉이가 들어가 있어요. 밥은 또 보리가 들어갔습니다. 맛있겠다. 두부도 들어있어요. 그리고 돈나물이 들어있어요. 냉이 된장은 삼분의 이만 넣겠습니다. 참기름. 된장이라서 색깔은 진하게 안 나는데요. 나물까지 다 넣으니까 묵직합니다. 한 끼는 충분할 것 같아요. 된장이 짜지도 않고 달큼하면서 맛있고요. 냉이 향은 잘 모르겠어요. 냉이 된장찌개를 자작하게 끓여가지고 밑에 깔린 된장만 떠서 비벼 먹는 그런 맛이긴 한데요. 좀 고소하고 짭짤하면서 맛있어요. 돈나물에서 풋내가 살짝 나지만 된장과 참기름으로 충분히 커버가 됩니다. 아는 맛이라서 더 무서운 봄냉이 비빔밥, 강된장 비빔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편의점 가서 먹을 게 애매할 때는 비빔밥을 집어라 라는 진리가 또 한 번 승리했습니다. 맛있어요. 킹받게 매운 닭강정. 아하, 킹받게 매운 이유가 있구나. 불닭마요 소스가 들어있어요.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먹어도 되고 차갑게 먹어도 된답니다. 저는 하나 차갑게 먹어보고 데워서 먹어볼게요. 요런 비주얼. 들어간 닭은 쌈바닥. 닭강정이라기보다는 양념치킨 향이 나요. 어, 잠깐만. 혀에 살짝 묻었거든요. 그런데 아리아리합니다. 음, 식은 양념치킨 맛인데요. 매워요. 일 분만 데워보겠습니다. 데우면 더 매울 수 있는데 상무님 표정 보니 안 사 먹으면 되겠네. 매운 거 좋아하는 분들은 끌릴 맛이에요. 악독한 매운맛은 아니고 지금까지는 괜찮아. 킹 받나요? 이걸 킹 받는다고 해야 될까? 이마 땀 나는 거 보이죠? 하나 먹었는데. 온정 돈가스, 뒤진다 돈가스 그런 느낌은 절대 아닙니다. 아하, 이게 다 닭인 줄 알았는데 애지감자도 좀 들어있어요. 외지감자. 외지감자는 왜지? 왜 넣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식감 별로고요. 그냥 닭이나 몇 마리 더 넣어주지. 음, 차가울 때는 매콤한 맛만 느껴졌는데 데우니까 좀 쓰게 느껴져요. 그리고 불닭마요. 불닭마요 소스를 넣으니까 좀 덜 매워지면서 고소하고 맛이 부드러워졌어요. 아주 매운 양념치킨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편의점 제품 닭강정을 먹고 만족해 본 적이 거의 없었는데요. 이 제품은 괜찮습니다. 백종원의 더블 너비아니. 백종원 씨 제품으로 나온 네 가지 중에 한 가지고요. 더블 너비아니. 너비아니가 두 겹. 아하, 트레이가 있구나. 너비아니가 감싸고 있고요. 안에는 특제 소스.
음. 달달한 너비아니에 불향이 살짝 지나갔는데요. 불향이라기보다는 그 인공적인 스모크 향, 고기 맛도 많이 느껴지고, 그리고 밥 안에 있는 특제 소스는 좀 매콤하고 어, 맛있어요. 그런데 양쪽에서 이 너비아니가 더블 어택을 하다 보니까 조금 과하다는 느낌도 들고요. 차라리 밥량을 늘리고 너비아니를 하나만 올려줬으면은 더 밥 먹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을 것 같다는 생각 들고요. 음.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밥은 조금 남아있는데 반찬이 많어. 근데 요거를 다 먹어야 돼. 그래서 좀 짜게 먹는 그런 느낌입니다. 더블 너비아니다 보니까 좀 too much합니다. 밥은 적은데 반찬이 좀 많은 느낌. 채식 장조림 비빔밥. 채식 장조림이 너무 궁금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장조림 맛이라고 써있죠? 고기가 아니기 때문에 고기 장조림이라고 할 수 없고요. 콩으로 만든 대체고기다. 나왔다! 비건 콜라. 지난 시간에 비건 콜라 먹었잖아요. 아, 맛은 뭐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콜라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자, 여기 뭐죠? 단무지. 여기도 돈나물, 상추, 단무지, 김, 그리고 이 위에 있는 게 장조림 맛 대체육이에요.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우니까요, 돈나물의 풋내가 확 올라오네. 안 비벼져요. 비비는 거 아닌가? 어떻게 여기서 비벼? 아우, 아, 잠깐만, 후두둑 떨어지고. 채식 장조림 비빔밥인데 어떻게 비비란 말이야. 음, 위에 들어가면 다 비벼져요? 아, 뱃속에 들어가면 비벼진다고? 장조림 맛 콩고기입니다. 음, 향은 장조림 향이 나요. 그럴싸해요. 음, 장조림하고 묘하게 비슷하고요. 아주 부드러운 장조림을 마요네즈에 섞은 느낌이에요. 그릇은 진짜 이거는 헬이다. 이거는 개선이 돼야 되겠습니다. 원래 보리비빔밥도 비건 음식이잖아요. 고기가 꼭 들어가야 되는 음식인데 고기가 빠진 것도 아니고 대체육도 나름대로 괜찮습니다. 맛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용기가 참 힘드네요. 그리고 비건 콜라를 굳이 넣어주셔야 되나? 그냥 콜라도 비건 아닌가요? 그냥 콜라를 넣어줘도 됐겠다. 손님 여러분, <laughs> 손님 어떤 거 드시겠습니까? 제주항공에서 작년 사월에 여행맛이라는 기내식 카페를 만들었어요. 팝업 스토어라서 한시적으로 개설을 했기 때문에 기한이 다 돼서 종료가 됐습니다. 좀 아쉬운 분들을 위해서 나온 것 같고요. 제품이 참 재밌게 장난감 포장같이 생겼어요. 아, 요거 요거 은근히 맛있습니다. 그리고 스파게티 귀엽다. 아하하, 어린이 도시락 같은 느낌이야. 볶음밥 위에 함박스테이크, 소세지. 스파게티가 있으니까 이 분은 넉넉히 돌려야 될 것 같아요. 요거 이쁜데 요거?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 요거 먼저 먹어야지. 요거 주는 거 보니까 유아식 맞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 좋아하거든. 함박스테이크.
음. 함박스테이크는 고기에 뭘 섞었는지 쫀쫀해요. 이 식감 자체도 아이들을 위한 식감인 것 같아요. <laughs> 음. 소세지 뽀독뽀독, 육즙도 많이 터지고요. 맛있어요. 음. 볶음밥 맛있네요. 기름지고. 스파게티면은 포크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포카락이 아니라 그냥 숟가락이죠. 음. <laughs> 잠깐만, 여기 어린이용이라고 써있나? 스파게티 맛도 어린이 맛입니다. 새콤달콤 앙증맞은 귀엽고 재밌고 맛있네요. 오늘 안주 삼 대장. 장수 막걸리와 콜라보 제품이 또 나왔네요. 고기가 세 가지에다가 묵직하네요. 전자레인지 돌리니까요, 죽었던 안주가 살아났어요. 윤기도 자르르 하고. 음흠. 돼지 껍데기 냄새는 기본적으로 나는데요. 뜨거운 김이 확 날아가고 나면 괜찮아질 겁니다. 양념은 식당에서 먹는 것처럼 그런 냄새가 나요. 특히 이 곱창 볶음 위에 올려진 깻잎 딱 한 장 들어간 것 같은데 그 깻잎 때문에 정말 이 냄새는 식당 냄새가 납니다. 우선 껍데기 먼저. 콩가루 이런 건 없습니다. 음. 맛있어요. 금돼지 식당 껍데기처럼 간장향과 달콤함이 공존을 하고 두껍게 썰었기 때문에 식감도 좋고요. 돼지 냄새는 살짝 나지만 껍데기에서 나는 기본적인 냄새라서 역하지 않고 요거 맛있네. 음, 맛있다. 양념 참 잘했네. 음. 다음 이제 순대 볶음. 순대는 맵지 않고 담백하면서 들깨가루 양념도 괜찮긴 한데요. 당면이 좀 많이 불어서 조금 아쉬워요. 그리고 <laughs> 나는 이게 다 곱창인 줄 알았어. 이렇게 당면이 들어있네요. 음. <laughs> 매콤 달콤. 돼지 껍데기는 좀 다니까 맛있는데요. 곱창 볶음은 좀 다니까 별로예요. 곱창은 좀 덜 달았으면 좋겠고. 음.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호불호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가장 맛있었던 건 돼지 껍데기, 그 다음 순대, 그리고 곱창 볶음인데요. 뭐 전체적으로 괜찮아요. 육천구백 원? 좀 애매하긴 한데 <laughs> 육천구백 원 냉동 안주 중에 정말 별로인 제품들도 있거든요. 그것보다는 양도 많고 괜찮습니다. 사 먹을만 합니다. 오늘 제품 중에서 가장 비싼 장수 모든 보쌈. 돼지고기는 국내산은 아니겠죠? 독일, 캐나다, 스페인산 보쌈고기, 한울 보쌈 소김치. 아이고, 보쌈김치 요만큼, 채소, 고기, 보쌈김치. 싸면 구천 원 하는 보쌈 정식에 나오는 고기 양. 그런데 보쌈 정식은 여기다가 된장국, 반찬 몇 가지, 그리고 밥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그런 거 없어.
기름 부분은 부드럽고 고소합니다. 그 밑으로 내려가면 고기가 좀 퍽퍽합니다. 잡내는 많이 안 나고요. 음, 훨씬 낫습니다. 아, 고기 잠깐만, 세 점째인데 막 없어지네? 음. 고기만 먹기보다는 채소 그리고 보쌈김치 올려서 먹으면 훨씬 나은데 보쌈김치가 참 맛있네요. 한 쌈 하시죠. 음. 보쌈 괜찮고요. 보쌈김치 맛있는데 양이 문제입니다. 맛있게 먹다가 어 뭐지 끝났네 하는 느낌. 그래서 양껏 먹으려면은 구천구백 원짜리 두 개는 먹어야 된다. 이마트 이십사에서 치트키를 썼습니다. 여기에 뭐 건조밥이랄지, 그래서 뜨거운 물을 부어가지고 한다면 이제 요거는 이제 파이지. 묵직한 게 건조밥도 아닌 것 같고 그냥 진짜 어, 어 진짜 밥이네. 요거 스팸, 요거 참치. 그래서 김치 넣고요, 마요네즈 넣고 또 계란 넣고. 밥 보이시나요? 밥이 이렇게 밑에 들어있어요. 음. 음. 스팸 두 장 들어갔고 볶음김치 들어갔고 계란 보실보실하게 들어갔고 뜨거운 밥에 스팸과 볶음김치를 올려서 먹는 그 맛입니다. 참치 마요에다가 볶음김치 올려가지고 이렇게 한 입만. 음. 참치 김치볶음도요, 빨갛게 고추장에 비벼가지고 참치 올리고 김치 올려서 먹는 그 맛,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 괜찮아요. 블루베리 케이크와 곶감 케이크 있는데요. 곶감 케이크 궁금했습니다. 사과잼이 들어가는구나. 아, 감말랭이가 들어갔네요. 감말랭이 국내산. 이렇게 푹 뜨면은 촉촉하게 케이크를 시럽에 적셨어요. 향은 곶감 향이란 게 없잖아요. 무슨 향이지? 살짝 계피향도 나고. 아우 달어. 엄청 달다. 촉촉한 시트, 크림, 그리고 위에 뿌려진 잼까지 달고 맛있는데 여기서는 감향이 나는 게 아니라 사과향인지 딸기향인지 그냥 달콤한 향이 나고 위에 올려진 곶감이 질기거나 딱딱한 게 아니라 아삭아삭. 감의 식감은 확실히 좋고요. 당이 그냥 빡 폭발하는 맛. 어떤 분이 제가 노멀 얘기하니까 average라고 하래요. 평균, average, average라고 하겠습니다. 삼월 넷째 주 편의점 신상품 채점할게요. 자, average 평균 제품 채식 장조림 비빔밥. 원래 비빔밥이 채식이잖아요. 대체고기지만 장조림이 들어가니까 맛이 없을 수는 없어요. Good 제품 세븐일레븐의 한끼 봄냉이 비빔밥, 된장 비빔밥 맛있었어요. 이마트 이십사의 참치 김치볶음 미니덮밥, 스팸 김치볶음 미니덮밥, 그리고 특이한 제품이 있었어요. 제주항공의 함박앤 스파게티. 아이들 사시면 좋아할 것 같아요. 저는 이 주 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